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전세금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히어로, 주택도시보증공사 HUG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겠습니다. 전세금 지키기 대작전. 전세계약 불안하고 걱정되시죠? 만약 집주인이 전세금을 안 돌려주면 어떻게 할까요? 이럴 때 우리를 구해줄 히어로, 주택도시보증공사 HUG가 있습니다. HUG는 우리의 든든한 방패. HUG는 여러분의 전세금을 지켜주는 최강의 방패입니다. 집주인이 돈을 안 돌려줄 때 HUG가 나서서 세입자에게 먼저 전세금을 돌려줍니다. 히어로의 반격, HUG의 정의 구현. 그럼 HUG는 그냥 돈을 잃는 걸까요? 아닙니다. HUG는 세입자에게 돈을 준 후 그 돈을 집주인에게 받아낼 권리를 갖게 됩니다. 그리고 법적인 절차를 통해 집주인에게서 그 돈을 돌려받습니다. 안심하고 전세 살기. HUG가 있다면 전세금 걱정은 이제 그만. 주택도시보증공사와 함께 안심하고 행복한 전세 생활을 시작하세요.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